그러므로 군자는 집을 나서지 않고도 나라의 가르침을 이룬다. 그러니까 뭐냐면 집을 나서지 않고도요. 집안 사람한테 하는 것만 정말 올바르게 도덕에 양심에 맞게 할 줄 알아도요. 그분이 정치 나가면 당연히 잘할 거고요. 정치 안 나간 하더라도 그 집안에서만 한 그 정치 효험으로도 다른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특히 이 군자가 임금이면요. 여기서 모델은 임금이잖아요. 임금, 임금, 그 황실부터 잘 다스리라는 소리입니다. 황실 정리부터 잘하면요. 당연히 나라가 다스려질 거다. 그럼 어떻게 황실 자기 가정, 임금이건 서민이건 가정을 어떻게 잘 다스려야 하느냐. 효제자입니다. 효제자가 그대로 치국에 연결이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양심 그대로 이제 실천을 하면요. 그 이제 대학에서는 가장 이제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건데 나라에서도 그대로 연결되는 대표적인 항목으로 효제자를 지금 꼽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임금을 모델로 했으니까 그렇습니다. 임금이 해야 될 게 부모에 대한 사랑은 당연히 기본이고요. 효는 요게 지금 원래 노인 노자의 자식, 이제 자식이 합쳐진 건데요. 요게 이제 노인입니다, 원래. 제가 좀 알아먹기 쉽게 그려보면 사람 머리면요. 이렇게 머리털이 긴, 털모자거든요. 머리털이 긴 사람이요. 이렇게 손을 해가지고 지팡이를 짚고 있어요. 노인 같죠. 요게 글자가 요렇게 요렇게 털하고요. 사람이 요렇게 사람 팔하고 다리가 이렇게 펴지고요. 요 이제 손만 남은 게 있고요. 어떤 글자는 똑같은 글자인데 노인인데 지팡이만 남은 게 있고요. 똑같은 노인인데 이 노인에서 여러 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털이 좀 한쪽으로 좀 쏠리게 그려진 건요. 요게 지금 길장자입니다. 똑같아. 다 한 글자의 갑골문에서 나왔어요. 한 이제 옛날 글자에서. 여기는 지금 노인 노자입니다. 옛날 건, 요 원형은 같은데 지금 나온 글자는 다 다르죠. 이거는 고찰할 고자예요. 뭐죠? 뭐에 대한 일고 할 때요. 고찰할 고자입니다. 이것도 뭐냐면 노인들이 숙고하고 있는 모습에서 나오는 노인이 지팡이 짚고요. 깊이 생각하고 있는 모습에서 고찰할 고자도 나오고 노인 노자도 나오고 머리가 노인들이 옛날에 안 자른다고 봤을 때 길겠죠. 예, 그러니까 길장자도 나왔어요. 길다, 길다, 늙었다, 숙고한다 이런 의미가 다 어떤 노인한테서 나온 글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노인 노자 밑에 자식 자자 붙였어요. 자식이 노인 하나 생략했죠. 손, 손을 생략해서 어른을 얻고 있는 마음이라 자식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효제자 보면은 효랑 제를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거기 보면 제, 제는 동생 제자죠. 동생 마음이에요. 효는 아들, 아들자가 들어있죠. 효는 아들 마음입니다. 자식 마음. 그러니까 자식이 부모 생각하는 마음은 효고요. 동생이 형, 형 생각하는 마음은 제예요. 그러니까 어르신에 대해서는 아부, 부모는 아니면요. 다 제 영역이죠. 웬만한 어른들을 다. 예. 그러니까 형보다 좀 나이가 많으면 더 공경할 뿐이죠. 공경의 영역이 있고요. 부모, 나를 낳아준 부모의 은혜가 전혀 달라요. 그냥 나이가 많은 사람은 제로 대하면 되고요. 나를 낳아준 분은 피부치는 효를 해야 되고요. 자는 자식한테요. 부모가 자식한테는 자애로워야죠. 요게 가정에서 이루어진 가장 기본인데, 양심이 바로 발현되는 가장 기본인데, 요게 나라에 그대로 쓰이거든요.